귀여워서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난 귀여워. 아, 핵 귀여운데? <laughs> 아, 진짜 이거 <laughs> 아, 제 졸업사진이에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, 녹차 여러분. 반갑습니다. 김용두입니다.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 초딩두 시절의 생활기록부를 한번 보려고 오랜만에. 아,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? 다시 해야겠다. 함께 초딩두 시절의 모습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오늘 목이 안 좋아서 좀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. 귀여워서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난 귀여워. 아, 핵 귀여운데? 아, 제 졸업사진이에요, 여러분. 아, 진짜 웃기네. 이거 봐. 진짜 시꺼매. 근데 지금이랑 똑같죠? 나 흑역사라고 생각 안 해, 진짜 전혀. 나는 귀여워, 그냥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시꺼맸네. 자, 일단 생활기록부를 한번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신체 발달상 이거 제가 지은 거 아니고 안 써있는, 나 이거 보고 싶었는데. 어, 수상 경력이 있네요. 나 상 뭐 받았냐? 수, 교내 수학경시대회 은상? <laughs> 나, 나 수학 경시대회 은상이라고요? 나 지금 수포자인데? 나 수학 하나도 모르는데? 이게 신기하네요. 어, 몰랐네요. 독서감상문 쓰기 대회 우수상? 이거는 제가 문과고 제가 원래 감성적이고, 근데 나 글 되게 못 쓰는데? 아, 내가 글을 못 쓰는데 좀 글로 사기를 잘 쳐. 글로 그 감성팔이 이런 걸 잘해요. 굉장히 책을 많이 읽은 애가 쓴 건 분명히 아닌데 읽다 보면 감동적이야. 동부교육청 교육장상을 받았어요. 효행상. 하, 진짜 이거 다시 엄마 보여줘야겠다. 저희 동부교육청에서 상 받았어요. 여러분, 동부교육청에서 상 받아보신 사람 있으세요? 제 진짜 유일한 상이네요, 저는. 근데 우리 부모님은 검사, 이거 무슨 소리야? <laughs> 이거 검사 무슨 일인데? 이거 얘기해줘야겠다. 동부교육청 교육장상을 받았어요. 효행상. 어, 와, 검사 무슨 일이야? 우리 부모님 꿈이 진짜 크셨네. 아니, 검사는 아니지. 효행상. 이건 좀 너무했잖아요. 검사. <laughs> 내가? 내가요? 효행. 종이접기 독후감. <laughs> 육십팔 시간. 종이접기를 육십팔 시간? 종이접기를 제가 어떤 걸 잘하냐면, 저 그 말했나? 그 종이접기 할 때 이렇게 만약에 이 네모난 거를 세모로 접잖아. 그럼 진짜 정확히 세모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삐져나오면 그걸 못 참았어요. 어릴 때부터. 특히 학 접을 때 여러분, 학, 학 입꼬리 이렇게 만드는 거 아세요? 이, 이 서 있는 부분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입꼬리 하잖아. 근데 입꼬리를 탁탁 될 때까지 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강박이 있었어. 기본적인 주법을 알고 잘 연주하고. 어? 내가? 아, 이게 사 학년 때 리코더 선생님이어서 아침마다 리코더를 그냥, 하, 그때 진짜 괴로웠어. 리코더를, 저 에델바이스를 그렇게 불었어요. 에델바이스, 에델바이스. 이거를, 이거랑 도레미솔솔 솔미 레파파 레파파라파 미파솔솔 라솔파미 솔파미 레미 이거. 와. 아! 여러분, 와, 여기 나오는 거야. 여러분, 여기서 기본 주법 잡, 하, 아, 나 흥분했어. 기본 주법을 알고 잘 연주하는, 연주하고 이거 있잖아요. 오 학년 때 봐봐. 리코더에 흥미가 있고 바른 운지법으로 능숙하게 잘 연주함. 여러분, 여기, 여기서 왜 또 리코더가 나온지 알아? 사 학년 때 선생님이 오 학년 때도 우리 담임 선생님이었어. 아, 그렇게 일 년을 내가 리코더를 미친듯이 불었는데, 아, 아직도 기억나네. 오 학년 딱 처음 나 진짜 절망했잖아. 딱 들어오는데 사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인 거야. 아, 또 리코더를 일 년 해야 되는구나. 학교와 학급의 규칙을 존중하고 즐겁게 활동에 임하나 학습 준비가 미흡함. 지금도 방송 준비 미흡한데 진짜 여러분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? 극기 정신과 진취적 기상이 양호함. <laughs> 뭐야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육 학년짜리가. 근데 이거 솔직히 그냥 막 쓴 거야. 이때는 이런 거 별로 안 중요했거든요. 어릴 때 노인정 가서 끼 부렸던 건 생각이 나. 노인정 가서 막 차력쇼를 했었어요. 그 고무줄 같은 거 있잖아. 배에다 대고 뒤로 가가지고 탁 놓는 거. 물론 저는 놓는 역할이었어. 쭉 하면은 어머머머 어머 어떡해 이러셔. 막 재밌어 하셔. 더 뒤로 가고. 제가 그때 쇼맨십이 있어가지고 막 문 뒤로 나가고 그랬어. 어머 어머 막 이래, 이래가지고 아 다시 들어오면서 아 막 아 장난이에요 막 이랬던 기억이 나요 아직도. 탁 나가지고 친구 막 아파서 죽으려고 하고. 식품에 들어있는 영양소의 특징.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다. 와, 너무 민망하다. 읽기가 민망하다. 도덕, 평화 통일을 이루. <laughs> 평화 통일. 아, 근데 이때는 통일 될 줄 알았지. 이건 진짜 선생님 너무 막 쓰셨네요. 초등학교 때 새로운 발견이네.